추석과 설날과 제사에 대해서 얘기할게요. 음, 추석과 설날은 있어야 되고요. 일단 추석의 의미는 뭐냐 그러면 우리가 잘 먹는 거잖아요. 거기에 대한 감사. 설날은 또 뭐냐 그러면 우리가 무릎을 굽혔다가 편 날이잖아요. 무릎을 서, 편 날이 설날이에요. 어, 그래서 인간이 두 다리로 제대로 이제 걷게 된 날을 기념하는 거라서 음, 그거 두 개는 갖고 가고, 어, 제사는 뭐냐 그러면 그 장례 후에 다음 차례가 제사예요. 어, 그 차례 다음에는 세 번째는 없어요. 그래서 차례인 제사를 마지막으로 어, 여러분들 가슴속에서 고인을 회상하면 됩니다. 또 일 년에 추석하고 설날을 만나야 되는 것은 뭐냐 그러면 친족 간의 얼굴을 안 보면 누가 누군지 몰라요. 어, 한 오 년 지나서 길 가다가 어, 친족 간에 또 싸움 나기 때문에 뭐 변화되는 이제 가족 친족 간의 얼굴들은 좀 봐야 된다. 어, 그 취지에서 일 년에 두 번, 음, 그렇게 예, 명절로 정합니다. 새해하고 설날은 틀려요. 새해는 이제 태양이 뜨는 거고 설날은 이제 인간들의 설날이에요. 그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. 이상입니다.